그러니까 내가 서울시장 되면은 서울시장 선거에 나간다고 그랬죠? 네. 내가 첫 번째 공약이 뭘까? 첫 번째 공약. 또 다른 후보들이 따라하겠네. 따라해도 알수 없어요. 내첫 네. 번째 공약은 남한강 물을 서울 경기도 사람한테 안 먹이겠다. 남한강 물이, 저 요새 벌러지 나오는 거 많이 봤죠? 물이 깨끗하지가 못해. 그래서 나는 특급수를먹기겠다치수원 팔당댐은 900리 남한강을 거쳐서 올라온 물이야. 어디서 올라와요? 충주 댐에서 올라온 물이야. 그죠? 그게 충청도에서 경기도까지 북으로 900리를 거쳐서 한강으로 와와 단양 제천을 거쳐서. 그죠? 그러니까 그그 그 물이 팔당댐에서 그다 가지고 그게 논에서 농약이 대부분이야. 전부 논에서 나온 농사 짓고 나온 물이야 그걸 여러분들이 수도물로 걸러가지고 주고 있어 거기는 농약이 수천 가지가 들어간 물이야 그걸 왜 먹여? 그걸 지금 여러분한테 주고 있다고 그럼 나는 어디 물을 주냐? 팔당치수를 중지해 그 밑에 들어가면 10m, 20m가 설러지야 설러지가 뭐냐? 오염물질이야 썩은 거 소 죽은 거, 돼지 구다다가 돼지 갖다 버린 거, 썩은 게 버글벌 대낮에 보면 벚금이 올라와 물에서 팔당땜이 썩어가지고 알겠습니까? 물이 설레지보다 적어 그걸 걸러가 여러분 죽고 있단 말이야 거기서 독이 나와 안 나와요? 나는 청평댐저 위에 가평, 청평 알죠? 그청평댐은 북한강 물이야 북한강은 산이 많으니까 논이 많나? 없어. 맞아, 맞아. 그 물은 깨끗해 안 해요? 그 물을 취수원으로 해서 취수원을 바꾸게, 바꿔주겠다. 그러면 우리나라 국민의 50%, 2천만 명이 깨끗한 물을 먹게 되는 거야. 좋아, 안 좋아? 나는 서울시장이 되면은 서울시민에게 깨끗한 물을 먹이는 거한 가지만 바꿔주겠다. 그 외에는 아무 일도 안 하겠다 왜 예산을 전략해가지고 서울시 예산의 70%를 국가에다 다시 돌려주겠다 왜 지자체들이 쓸데없는 개발 쓸데없는 공사 전부 안하고 싹 모아가지고 70%를 전략해가지고 국가에다 도와줘서 국민 배당금 주는데 쓰도록 하겠다 알겠죠? 시장들이 선심성공사 많이 했을까 안 했을까? 자기들 지지해주는 시민단체 돈 줬을까 안 줬을까? 나는 각 지자체 시장들이 뭐 했는지 내가 알고 있어. 신인이 그걸 모르겠어? 세상에 국민들에게 돌아가야 될 배당금을 지 개인 돈처럼 닦아서. 맞아, 맞아요. 시장 몇번 나오려고. 선심성 예산. 한강에다가 둥둥배는 왜띄워놨어 예산이 얼마 들어가? 그래, 안 그래? 쓸데없는 거할 필요가 없어요. 자연 있는 그대로 운동해. 강변에 길만 있으면 돼. 아, 그래, 안 그래요? 뭐가 그렇게 공원이 화려해? 정말 이해 갑니까? 절대 국가 예산을 지자체들이 70% 전략에서 국가에다가 돌려줘야 돼. 그래가지고, 그돈 모아가지고, 국민들에게 한 사람당 150만 원 이상씩 18살 넘은 사람은 줘야 되는 거야. 어. 서울시가 뭘 했다, 뭘 했다 샀는데, 우리 개인한테 뭐 혜택 온거 있나? 예산은 대단하게 썼는데 그게 시민한테 돌아온 게 없어 사실 따지고 보면 어디다 쓴 거야 도대체가 내말 맞아 맞아요. 아 내가 맞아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은 출퇴근한 것밖에 없어. 지하철 서울시에서 만든 게 아니야. 철도공사가 있어. 지하철 공사가 뭐에 국민을 위해서 뭘 썼다는 거야 시민을 위해서 맨날 예산 닦아서는 거야. 이해가죠? 내 서울시장 되면은 서울시 예산 70% 무조건 일안 하고 줄여! 아니! 삼계동에서 출장근 하는 사람이 서울시에 10년, 20년 살아도 바뀐 게뭐 있어? 지쳐가지고 출근했다가 도로 그게 다인데, 시에서는 어마어마한 일을 했대? <laughs> 수조 원의 돈을 썼대, 수십조를. 서울시를 위해서 이 말이 됩니까? 아니 그 사람한테 무슨 커피를 한잔 사줘서 뭘 해서 쓸데없는 짓만 한 거예요. 콘설회사들이 좋아하는 거 밤중에 저기리 속닥속닥 해가지고 뭐 저기리 좋아하는 거 그거 됩니까 여러분? 나는 그거 안 해. 서울시 공무원들은 기본적으로 청소하고 쓰레기차뭐 수도 이런 거 알아서 그것만 하고 관리만 하고 관리자들이야. 왜 서울시장이 정치를 하냐, 이 말이야? 왜? 지자재 단체장들이 정치를 하냐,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압니까? 지자재 단체장들은 정치하지 마세요. 정치인 아닙니다. 지자재 단체장들은 국가의 그시의 관리자예요 수소세 거두고 청소해주면 되는 거야? 뭘 하자는 거야? 내말 이해갑니까? 네. 나는 지방자치, 이 망국적인 지방자치를 뜯어고칠 사람이에요 지방자치, 지방자치라는 핑계로 얼마나 채권을 많이 남발하고 있는지 그냥 아예 돈까지 찍어내 채권까지 지방 정부가 그래까 지방 비지 지방 정부 비지 눈뜨이처럼 불어나고 있어. 아예 지방 정부가 아예 기업체야 아시겠습니까? 지방 정부는 뭐 하는데요? 지방세 구도잖아 나는 지방세 폐지야. 알았죠? 지방세금 폐지야. 뭐 주택 대책? 아니 이런 정신 나간 사람들이 있나? 내가 지금 정부가 주택 대책 하고 있죠. 이 대책은 대책이라는 것은 말이야 정치를 잘못했을 때 하는 거야. 맞아 맞아. 왜뭐 부동산 대책이 그렇게 많아? 맞아 맞아요. 대책은 뭐가 무너졌을 때 있는 거요? 원칙이 무너졌을 때 대책이 있는 거야, 대책이. 부동산 원칙을 세워놔야 돼요. 맞아, 맞아. 아니, 이게 있으면 됐지. 이게 뭐야? 심심하면 부동산 대책을 발표해. 아니, 뚝이 무너지면 대책을 세우는 거잖아. 뚝이 안 무너지게 원칙을 잘 관리하면 대책 세울 필요 있냐? 맞아, 맞아. 응? 그러니까 국가라는 국가의 정치인들이 뭐 하는 사람들이야 원칙을 세우는 사람들이야. 맞아, 맞아. 이걸 실천해야 되는데 맨날 원칙을 어겨. 그래 놓고 난리 나면 대책 세우는 거야. 맞아, 맞아요.